지금 눈 치우고 있습니다. 장비 불러서 눈 치우고 있습니다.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. 산양들 먹이도 실어 날라야 하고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이 장비가 와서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. 땡구야, 일로 와. 그거 하면 안 돼. 일로 와. 큰일 나. 첩첩산중이죠? <laughs> 첩첩산중입니다. 지금 며칠 녹았는데도 이렇게 쌓였어요. 아이고, 이제 길만 뚫리면 올해 눈이 끝이려나 모르겠네.